네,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지수는요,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장은요, 이 거래대금이 조금 유지되고 있는 분위기에서 최근에 이 테마가 좀 뚜렷하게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행이죠. 오늘은 과연 어떤 시장일지요? 오늘 동화기업 종목 좀 관련해서요, 제가 드릴 말씀이 좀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을 동화기업 어때요? 지금 차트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하방 흐름이었죠. 그러다가 반등한 이후부터 잠시 횡보 뒤에 자, 이렇게 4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윗꼬리 길게 달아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7% 이상이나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8월을 지나고 나서 9월로 접어들고 있는 시점 가운데 여기 엄청난 지금 매수세가 모이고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수급이 이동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전이 이렇게 상한가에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한 지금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일단 동화기업 잘 모르신 분 계실까 봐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주로 보드를 좀 시작으로 해서 건장재라든지 그리고 건축 내장재죠. 고부가가치 제품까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느냐라는 거죠. 바로 2차 전지, 이 전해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이번에 동화 일렉트로라이트가 그럼 해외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이 소식이 맞물리면서 주가가 크게 가파르게 상승했고요. 이렇게 고점도 찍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흐름 그대로 과연 이번 주 중반을 지나서 쭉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반대로 떨어질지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일단 여러분들 이 동화 일렉트로라이트, 이 얼티엄 셀즈, 테슬라의 파트너가 지금 될 것으로 밝혔는데 이 동화 일렉트로라이트는요, 이 몽고메리 카운티에 소속된 이 클락스빌의 전해 공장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 하락 부분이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는 가운데 일렉트로라이트 내년 2024년도에는요, 또 상반기에는 상장까지도 추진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고객사 대단하죠. LG에너지 솔루션, 또 제너럴 모터스, GM이죠. 배터리 합작사, 여기에 얼티엄 셀즈가 굉장히 유력합니다. 그래서 테슬라 기가팩토리 또한 공급 계약 협의 중에 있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4거래 연속적으로 오늘 크게 오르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대로 연상이 좀 가고 앞으로 향후에 또 새로운 공시 후에 또 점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매물대 정리가 완료된 상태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갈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동화기업에 대해서 여러분 시황 변동에 대한 공시를 일단 요구를 해놓은 상태예요. 이게 언제요? 오늘이죠. 6일 날짜로 해서 오후 6시에 본격적으로 공시 예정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결과 여부에 따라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도 있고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고 유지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6시에 나오기 전에 오르던 떨어지던 유지하든 간에 여러분 난 대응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맞춤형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특히 앞으로 이 타점만 잘 잡게 되면요. 그동안 정말 고점에서부터 물려 계셨던 분들이나 최소 한 주를 가지고 있던 아니면 홀딩을 하고 있던 간에 상관없이 그렇죠? 주식은 결국 대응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미리미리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될 부분이니까요. 특히 주가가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했을 때는 뭐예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목표가, 반대로 주가가 다시 떨어질 경우에는 하락했을 때죠. 또 수익을 최소화하기 위한 손절가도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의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동화기업 관련해서 주가를 크게 올릴 수 있는 재료가 있느냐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잘 들으세요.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를 한 분 한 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한테 따로 좀 알려주세요. 문자로. 그럼 제가 그분 맞춰서 맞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법 알려드릴 거고요. 충분히 여러분 소통해야죠. 그렇죠. 한 분 한 분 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단은 첫 번째 뭐 하셔야 돼요? 매수가, 뭐 물타기 하든 간에 알려주시고, 그리고 저한테 뭐예요? 그쵸. 앞으로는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그리고 피드백까지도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전반적인 내용 공유하고 갈 테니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생각으로 그치는 게 아니죠. 직접 이 정보를 받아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재료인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나는 정말 정보와는 거리가 멀어 하시는 분들이나 알고는 있는데 항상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 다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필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빠르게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화기업이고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으로 동화라고 남기시는 분들은요. 일단 전 1차적으로 정보가 감과 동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크게 갈 텐데 이때 그럼 당연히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감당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차분히 풀어가시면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확실한 피드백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정보를 좀 받고 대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침 또 제 영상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특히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9월은 또 추석이 있는 달인데 추석 특별 선물로 제가 하나 공개할 게 있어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아직 못 받으신 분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동화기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주가 급등을 했는데요. 무려 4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을 했죠. 특히 동화 일렉트로라이트가 해외 진출 때문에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화 일렉트로라이트와 LG화학의 미국의 테네시주 클락스빌 신공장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동화기업의 계열사가 바로 뭐예요? 동화 일렉트로라이트인데 미국의 첫 생산 기지에 고객사가 윤곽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재료는 여러분들 이 삼성 SDI, 이 LFP 배터리 발표 때문이라 보여지는데 일단 대세는 뭐예요? 확실히 LFP 배터리가 맞습니다. 이 테슬라, 그쵸? 그리고 KG, 그리고 현대, 바로 LFP 배터리를 채택하고 있는 중인 추세인데요. 앞으로 이 전기차 저가 경쟁이 분명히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볼만하겠죠? 일단 뭐 세력이 재료도 확실하고 어디까지 올릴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이런 유통 주식수가 불과 23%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2천억도 안 되는, 그래서 여러분 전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시가총액 정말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때요? 거래소에서는 동화기업 관련해서 주가 급등과 관련해서 조회 공시까지도 요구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크게 갈 건지 여러분 아시겠죠? 한마디로 저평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조금은 소외될 수도 있는 종목인데 한마디로 숨은 진주와도 같은, 사실 많은 분들이 오히려 드러내놓고 올리는 종목들도 많고 최근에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도 많이 있지만 오히려 이런 종목을 잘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말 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지금은 숨은 옥석 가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까? 여러분 공시 6시입니다. 6시 오늘이죠. 자, 그 전에 미리 정보를 좀 바꿔서 대응하시는 분들은 그 결과 여부에 상관없이 대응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결국 수익률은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오늘 이렇게 4거래 연속적으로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 모멘텀 충분히 가는 거죠. 왜요? 요즘은 여러분 시장과는 무관하게 재료가 있을 때 주가는 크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재료 현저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특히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가져갈지 등락을 반복하면서 세력들에 의해서 반드시 주가는 오르고 내리고 할 텐데 거기에 따른 맞춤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 또 세력들의 움직임 제가 살펴드리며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도로 정보가 중요하다고 꼭 인식하셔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하나씩 풀어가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주가는 크게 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이 그 시점이다. 결국은 주식은 뭐예요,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만 결국 정보는 뭐예요? 가장 중요한 핵심이 타이밍 싸움이라는 겁니다. 타이밍. 그래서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동화기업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동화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기회가 왔으니까 물 막 들어올 때 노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일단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혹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또 문자를 주셔도 괜찮았습니다. 뭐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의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별도로 문자를 주시게 되면요. 제가 또 문자를 확인한 대로 자세하게 답변도 드릴 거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 오늘 특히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동화기업 기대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